네.
저는 이제 그룹 코칭도 요즘 굉장히 니즈가 많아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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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수요가 가장 많은 게 그룹 코칭이에요. 네.
특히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동일 계층이 이제 하는 방식으로 그룹 코칭 많이 이제 진행이 되니까 서로 위안을 엄청 느끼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저는 이제 팀장이니까 팀장끼리의 어떤 고민과 아까 이제 고민을 토로할 데가 없는데 그 고민에 대해서 해결한 사람도 있고 지금 그 고민을 겪고 있는 사람도 있고 하면서 이 공감대 형성을 하면서도 위로를 받는, 그래서 이런 그 그룹 코칭의 방식도 되게 효과적일 건데 특히 이 그룹 코칭의 효과성을 좀 높이려면 어떤 프로세스로 또 어떻게 어느 정도의 기간으로 진행하는 게 가장 좋을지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맞아요. 네. 음. 음. 네. 음. 음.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그 효과성을 높인다는 거는 그거는 이제 목적을 뚜렷하게 해야 돼요.
음.
이 그룹 코칭을 통해서 무엇을 우리가 이루려고 하는 것인가. 자, 예를 들면은 신임 팀장 대상으로 한다면 onboarding을 확실하게 하는 거다.
네.
예, 특히나 예를 들면 신임 팀장이 바로 돼서 그룹 코칭을 하는 건 효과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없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때는 오히려 교육이 효과가 있어요.
그렇죠.
예, 근데 그쵸?
못 모르는데 지금 그 코칭하기가 <laughs> 네, 네.
예, 왜냐면 코칭에선 고민을 나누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본인이 시행착오를 겪어봐야 고민을 나누겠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보통 그룹 코칭은 삼 개월이나 사 개월 팀장을 해보고 나서 그때부터 스타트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요.
음. 음.
효과성으로 보자면 예를 들면 십이월이나 일, 일월 달에 보통 이제 인사 발령이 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그때 팀장이 됐단 말이에요.
네.
자, 그러면 이제 한 삼, 사월부터 그룹 코칭을 들어가는 겁니다.
음.
연초에는 신임 팀장 교육을 하고, 자, 그러면 이제 삼, 사월에 시작했어요.
음.
그렇게 해서 교육을, 그룹 코칭을 해야 상반기 평가가 다가오죠.
네.
그럼 이분들이 평가를 해본 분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one-on-one을 하고 피드백을 하고 평가 면담을 어떻게 하는지 중간 점검을 어떻게 하는지도 잘 몰라요.
그렇죠.
그런데 그거를 딱 삼, 사월부터 스타트를 하면서 이분들한테 하나하나 알려주면서 그 주기에 맞게 미리 짜는 거죠, 커리큘럼을.
네, 네.
네, 그런 방식이 이제 효과적이고요.
네.
그룹 코칭의 경우는 짧게는 삼 회.
음.
네, 삼 회. 근데 보통은요, 오 회 이상 합니다. 오 회에서 많이 하는 곳은 팔 회까지 하고요.
어. 음.
아, 삼 회는 좀 짧다라고 보여지고요.
음.
일 회 시간이 이제 두 시간에 세 시간, 보통 세 시간을 기본으로 하고, 임원들은 너무 바쁘다, 시간을 내기 어렵다, 그러면 이제 두 시간 또는 두 시간 반 정도를 진행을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이, 삼 주 간격으로 텀을 둡니다. 왜냐하면 이제 코칭은 실행이 중요하잖아요, 변화가. 그래서 실제로 이, 삼 주 간격 사이에 본인이 정한 과제를 실천을 해보고, 그리고 돌아와서 애프터 액션 리뷰를 하는 그 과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 네.
예, 그리고 이제 그러한 과정에서 마중물 지식을 제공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성과 관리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요, 기본적으로.
음.
그리고 이제 그런 관련 경험과 고민을 나누도록 하며, 예를 들어서 뭐, 어, 승진자가 있는데 올해 대상자가, 그러면 이제 승진자한테 평가를 잘 줘야 될 것 같은데 승진자가 올해 성과를 잘 못 냈다, 그래도 평가를 잘 줘야 되냐, <laughs> 뭐 이런 고민부터 굉장히 다양한 고민이 많습니다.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이런 고민들을 나누고요. 자기인식과 행동 변화가 촉진될 수 있도록 그 컨텐츠, 그리고 이제 코치가 질문도 미리 생각해야 돼요.
음.
어떤 질문들을 해서 아, 이분들한테 끌어낼 것인지. 그리고 진행 방식 또한 설계가 돼야 됩니다.
네.
또한 매해 이제 실행 과제를 정한 후에 직접 실천 그리고 변화 노력을 확인할 수 있게 애프터 액션 리뷰를 하고요. 이제 그룹 코칭 회차 사이에 어떤 걸 넣으면 더 효과적이다? 아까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예, 일 대일 코칭.
네, 네. 네.
예, 그렇게 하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어. 네, 네. 교육도 넣어야지.
네?
<laughs> 교육도 넣어야죠.
어, 교육도 넣을 수가 있겠죠.
<laughs> 네, 마중물 지식도 해서 사실 신임 팀장 같은 경우는 어, 어, 뭘 해야 되지?
음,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이런 부분에 대한 이제 고민도 많으시니까 그 마중물 지식이라는 이 교육, 뭐 오프라인도 되고 온라인 교육 바쁘시니까 해서 그 지식에 대한 내용을 좀 그 인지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룹 코칭하고 또 중간에 또 개인적인 고민들을 좀 그 팔로우할 수 있게끔 하는 일 대일 코칭 뭐 이런 게 들어가면 정말로 그 효과가 있을 것 같고 이 효과라 하면은 실제 그 리더십을 발휘할 때 정말로 팀장님으로서의 어떤 리더십을 발휘하는데 예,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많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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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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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맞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요즘 이제 많은 기업들이 이렇게 전환하는 분도 계세요. 이제 교육 담당자 중에 이런 것들을 아시는 분들은 그냥 여덟 시간 교육을 하루짜리로 탁 시키는 게 아니라 이걸 끊어서 세 번 정도로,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세 시간 해보고, 그리고 이제 과제를 정합니다.
음.
그걸, 그걸 이제 한 이, 삼 주 간격을 두고 실천을 해보도록 하고, 그 과제를 패들렛이나 이런 데 올리도록 해요. 자, 그리고 이제 오면은 그걸 가지고 리뷰하는 시간 먼저 갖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음 세션에 또 교육 내용을 진행하고, 또 이제 과제를 정해서 실천하고, 이런 방식에서 끊어서 가는 방식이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근데 하루 여덟 시간 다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뭘 실천했는지도 모르고 그렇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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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좋네요.
예, 예.
네, 네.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 여덟 시간을 한 번에 다 하는 게 아니고 끊어서 중간 텀을 갖고 그 특히 코칭에서 그 대표님 말씀 들어보니까 에이에이알, 애프터, 어, 어, 예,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음, 에이에이알. 네.
그래서 그거를 계속 그 성찰하면서 개선해 나가고.
아, 매우 중요합니다. 네, 네, 네.
어, 네, 네, 네.